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의문이 듭니다. 정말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올 수 있을까요? 성경에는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는 기원전 1500년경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나이 광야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사방이 모래와 바위뿐인 이곳에서 그들은 절망적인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가져온 식량은 이미 바닥났고 물도 부족합니다. 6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메마른 땅에서 굶주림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울어대고 노인들은 지쳐 쓰러져갔습니다. 하루하루가 생존을 위한 투쟁이었습니다. 백성들의 불만이 터져 나옵니다. 애굽에서는 적어도 고기와 빵이 있었는데 지금은 굶어 죽을 판입니다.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소리칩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게 나았을 거라고 말입니다. 자유를 찾아 나섰던 여행이 이제는 죽음의 행진처럼 느껴졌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하늘에서 양식을 비처럼 내리겠다는 것입니다. 성경 기록에 따르면 하나님이 빵을 하늘에서 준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초심자들의 의문이 시작됩니다. 진짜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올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 다음 날 새벽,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백성들이 텐트에서 나와보니 땅 위에 작은 흰 결정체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마치 서리나 우박 같았지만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슬이 마르고 난 후 땅 위에 남은 이 작은 알갱이들은 고수씨처럼 작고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엇일까요? 아무도 본 적이 없는 신비한 물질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벌레인가 싶어 겁을 냈고 어떤 사람은 독이 있는 건 아닌가 걱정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물어봤습니다. 만나, 만나, 히브리어로 이게 뭐냐는 뜻이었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어서 계속 이게 뭐냐고 묻다 보니 결국 그 이름 자체가 만나가 되어버렸습니다. 참으로 독특한 이름의 탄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워했습니다. 정말 먹을 수 있는 걸까요? 하지만 용기 있는 사람들이 먼저 맛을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꿀을 탄 과자 맛이 났습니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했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그 어떤 진미보다 맛있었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늘에서 내린 양식이라고 말입니다. 각자 필요한 만큼만 거두라고 했습니다. 한 사람당 한 오멜씩 가족 수에 맞춰서 말입니다. 만나라는 이름 자체가 질문이었습니다. 이게 뭘까라는 의문에서 시작된 이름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알 수 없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만나에는 아주 독특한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매일 정해진 양만큼 내렸고 하루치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욕심을 부려 많이 모아두면 벌레가 생기고 썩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안식일 전날에는 예외였습니다. 그날만큼은 이틀치를 거둬도 썩지 않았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16장은 이것을 하나님의 공급과 훈련으로 설명합니다. 날마다 의존하는 법을 가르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다른 설명을 시도해봤습니다. 시나이 반도에서 자라는 타마리스크 나무에서 흘러나오는 수액이 아침 이슬과 함께 굳어져 결정처럼 남는 현상이 있습니다. 실제로 베두인족들은 이것을 만이라고 부르며 감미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 유사한 점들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그 자연적 물질은 보존이 불가능합니다. 썩는 주기도 다르고 양도 한정적입니다. 무엇보다 40년 동안 지속될 수 없습니다. 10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을 먹여 살릴 만큼 나오지도 않습니다. 자연적 요소는 일부 설명할 수 있지만 성경에 기록된 만나의 지속성과 질서는 과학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안식일 전날에만 썩지 않는다는 규칙성은 더욱 그렇습니다. 자연현상이라기에는 너무 정교하고 의도적인 패턴을 보입니다. 만나가 정말 존재했을까요? 고고학자와 중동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어떤 학자들은 만나를 식물성 수액이나 곰팡이성 알갱이로 추정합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사막 지역에서 발견되는 특별한 미생물의 산물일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시나이 반도와 아라비아 사막에서는 지금도 유사한 물질들이 발견됩니다. 타마리스크 나무의 수액이 굳은 것, 특정 곤충이 분비하는 물질, 심지어 일부 지의류가 만들어내는 당분 덩어리들까지 다양합니다. 이런 것들을 근거로 만나의 실체를 설명하려는 시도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9세기부터 서구의 탐험가들과 학자들이 중동 지역을 조사하면서 이런 자연 현상들을 발견하고 기록해왔습니다. 독일의 식물학자들은 타마리스크 나무에서 나오는 감로를 집중적으로 연구했습니다. 프랑스의 곤충학자들은 특정 진딧물이 만들어내는 분비물에 주목했습니다. 영국의 지질학자들은 사막의 미네랄 성분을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만나의 특이한 행동 패턴, 즉 하루 지나면 썩지만 안식일 전날에는 썩지 않는 현상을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40년 동안 지속되었다는 기록을 뒷받침할 자연현상은 찾기 힘듭니다. 60만 명이 넘는 인구를 먹여 살릴 만큼의 양이 매일 공급되었다는 것도 자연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신학적 관점에서는 만나가 실제했는지보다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셨는지가 더 중요한 핵심이라고 봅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처음에는 감격했던 백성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만나에 대해 불평을 터뜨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매일 아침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을 보며 감사했던 마음이 어느새 지루함으로 바뀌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따졌습니다. 맨날 이것만 먹어야 하느냐고 말입니다. 애굽에서 먹던 생선과 오이, 수박, 부추, 양파, 마늘이 그리워진다고 했습니다. 만나는 이제 싫증난다며 고기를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기적적인 공급이 일상이 되자 오히려 불만의 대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는 인간의 심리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기적은 반복될수록 사람에게 감사보다 불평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하고 고마웠지만 매일 똑같은 것이 반복되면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심지어 더 좋은 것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의 태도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굶어 죽을 뻔했던 상황에서 하늘이 내린 양식으로 목숨을 구했건만 이제는 그것이 지겹다고 했습니다. 과거 노예였던 시절의 음식을 그리워하며 자유와 기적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반응까지도 예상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만나 공급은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매일의 의존과 신뢰를 훈련시키는 것이 더 큰 목적이었습니다. 기적 자체보다 그 기적을 대하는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의존과 신뢰의 훈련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풍요롭게 주지 않고 하루치씩만 주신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신약시대가 되었을 때 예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너희 조상들은 만나를 먹고도 죽었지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구약의 만나를 언급하시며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표적을 요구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준 것처럼 당신도 그런 기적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들에게 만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조상들이 40년 동안 먹었던 하늘의 양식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답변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만나를 주신 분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은 따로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만나는 육체의 생명을 연장시켜줄 뿐이지만 자신은 영원한 생명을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구약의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만나가 하늘에서 내려왔듯이 예수님도 하늘에서 내려오셨습니다. 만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육체적 생명을 유지시켜준 것처럼 예수님은 인류의 영적 생명을 살리십니다. 차이점도 분명했습니다. 만나는 생존을 위한 양식이었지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셨습니다. 만나를 먹은 사람들도 결국 죽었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만나를 완성하시며 자신의 존재 의미를 설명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40년간 먹으며 생존했습니다. 40년이라는 시간은 한 세대가 지나갈 만큼 긴 세월입니다. 애굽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늙어 죽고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가 자라났습니다. 그들에게 만나는 일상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텐트에서 나와 땅에 흩어진 만나를 줍는 것이 그들의 하루 시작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부모로부터 만나 줍는 법을 배웠습니다. 얼마나 주어야 하는지, 언제까지 보관할 수 있는지, 안식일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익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를 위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 믿음을 훈련시키셨습니다. 날마다 의존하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내일 걱정하지 말고 오늘 주신 것으로 만족하라는 교훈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하나님은 풍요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창고에 쌓아둘 만큼 많이 주지도 않으셨고 일주일치를 한꺼번에 주지도 않으셨습니다. 오직 필요한 만큼만 하루치씩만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40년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공급되었습니다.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사막의 모래바람이 몰아쳐도 만나는 계속 내렸습니다. 이를 통해 백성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했습니다. 만나는 그들에게 생존의 양식이었지만 동시에 신뢰를 배우는 교실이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만나 수집을 통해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을 체득하게 된 것입니다. 날마다 공급되는 만나를 통해 믿음을 훈련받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만나를 눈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하나님의 공급을 경험하고 있지 않을까요? 아침에 뜨는 해, 밤에 찾아오는 잠, 폐 속으로 들어오는 공기, 심장이 뛰는 소리까지 모든 것이 하루하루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성경 말씀도 그렇습니다. 매일 묵상하는 말씀은 영혼의 만나와 같습니다. 어제 읽었던 구절이 오늘은 다른 의미로 다가오고 내일은 또 새로운 깨달음을 줄 것입니다. 하루치씩 주어지는 영적 양식인 셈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 오늘 주어지는 일, 오늘 경험하는 작은 기쁨들까지 모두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같습니다. 당연하게 여기면 그냥 지나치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면 놀라운 선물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보고 이게 뭐야라고 물었던 것처럼 우리도 일상 속에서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이것이 그냥 우연일까? 아니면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일까? 만나의 핵심은 물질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 배우는 신뢰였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하루치씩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넘치게 주지도 않고 부족하게 주지도 않으시며 정확히 필요한 만큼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알아차리는 눈입니다. 당신은 그것이 그냥 이슬이라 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이라 믿고 있습니까? 당신의 만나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감사하며 받으세요.